제발 우리 결혼식 취소하지 말자. 내가 좀 철없게 행동한 건 알지만 그 사람 얼굴을 보니 기분이 안 좋았어. 내 남자친구 아빠가 나를 심판하는 것 같고 내 남자친구는 나를 옹호하지 않는 것 같았어. 둘 다 정말 싫증났어. 첫 만남에서 내가 입고 있는 옷이나 소유물만으로 나를 판단하는 것은 나를 환영받지 못한다는 느낌을 주었고, 두 번째에는 나를 부자가 아니라고 멸시했지만 코트 브랜드를 보고 갑자기 나를 다르게 대했습니다. 내 이름은 제시카 스미스이고 저는 이십팔 세입니다. 저는 공항에서 일하고 있고 제 가족들은 이탈리아에서 패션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뉴욕에서 혼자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카페에서 제이콥 터너, 제이커브 터너를 만났습니다. 나와 같은 자리에 있는 단골이 점점 더 많이 만나기 시작하면서 그는 나를 잘 대해 주었고 나는 이 년 동안 함께한 후에 사람에게 빨리 반했습니다. 그는 결혼 모임을 위해 그의 가족을 방문하자고 제안했습니다. 결혼에 대한 같은 페이지 나와 같은 그의 아버지는 대형 패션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으며 나는 그가 얼마나 세계적으로 활동적인지 감탄했습니다. 그의 아버지가 브랜드 옷을 입은 것처럼 제이콥은 그의 아버지가 가난해 보이는 사람들을 좋아하지 않는다고 말했을 때 나는 미소로 그를 안심시켰습니다. 괜찮았다는 말은 돈이 부족하다거나 그런 게 아니라 어떻게 중요하다고 하더군요. 해를 끼칠 의도는 아닌 것 같은데 그 말은 저를 얕잡아 보는 것 같았어요. 내가 옷 입는 방식에 문제가 있다는 듯이 내가 아니요라고 물었더니 당신 개인의 스타일이 멋진 것 같아요. 그는 대답했어요. 어떻게 감히 나는 제이콥과 데이트를 시작한 이후로 제이콥과 함께 할 수 있을 만큼 멋지게 옷을 입으려고 노력하는지 더 관심을 갖고 있어요. 패션에 쉬는 날에도 늘 화장을 입고 저가 브랜드부터 명품 브랜드까지 내 의상에 관심이 많아지기 시작했다. 제이콥의 존재감은 늘 밝게 빛나고 그 옆에 있는 내 모습에 비하면 창백해지는 느낌이다. 특징은 역시 모델 같은 체격과 얼굴, 그리고 뿜어져 나오는 자신감 넘치는 아우라로 패션 잡지에도 쉽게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직업적으로는 수입도 더 많고 기술이나 능력 면에서도 다국어를 구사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손 근데 너무 눈에 띄어서 무심코 끌릴 수밖에 없었는데 가끔 거만한 말이 귀찮아서 잘 인정한다. 제시카 너 아름답다. 그러니까 괜찮을 것 같은데 우리 아빠는 엄격하다는 걸 알아도 제이콥은 당신이 우리 아버지 회사의 브랜드 이미지에 적합한지 여부를 판단할 때 내가 어떤 방식으로 문의했는지 엄격하게 경고했고 당신이 터너 가문에 적합한지 그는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 아버지는 자신의 브랜드를 매우 자랑스러워하며 그 누구도 않을 것입니다. 더러워지면 그 사람이 미소를 지으며 덧붙인 날은 지원하지 못할 수도 있는데 그게 내 부담만 가중시켰어. 무슨 의미야? 내가 나를 돕지 않겠다는 뜻이야. 그 사람은 그날처럼 다시 생각하지 않고 나를 버릴 준비가 된 것 같았어. 결혼식이 다가오자 점점 커져가는 마음을 떨칠 수가 없었다. 미래의 시댁은 고급스러운 고층 아파트로 어느 층에 사느냐고 묻자 최상층에 무심코 대답했지만 나로서는 충격적이었다. 균형을 잃게 만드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니었지만 나중에 알고 보니 월세 칠천 달러의 초호화 아파트였습니다. 이 아파트는 침실 네 개, 넓은 거실과 각종 시설이 완비된 주방을 자랑했으며 단 이 분 거리에 편리하게 위치해 있었습니다. 역에서 걸어가는데 집세는 가파르고 불안해서 어쩔 수 없었지만 큰 소리로 궁금해 모든 일이 잘 되길 바라요. 놀랍게도 그는 다소 긴장된 표정으로 대답했습니다. 아버지의 승인이 더 것 같았는지 모르겠습니다. 나는 그의 여자친구의 감정보다 불안한 마음에 청소를 했다. 나는 그의 집에 도착하자마자 그와 함께 엘리베이터에 탔다. 우리는 그의 어머니의 태도와 그녀가 입는 호화로운 옷차림으로 보아 터너 가문이 부유한 사람임이 분명했다. 부모님도 사업을 하셔서 그녀가 입고 있는 모든 것이 고급이라는 것을 바로 알아차렸습니다. 그녀가 환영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말투는 나에게 별로 관심이 없는 것처럼. 나는 거실로 안내되어 거실로 들어갔습니다. 그의 아버지가 우리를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제이콥은 당신이 결혼하고 싶은 여자라고 물었습니다. 예, 제시카입니다. 그녀는 나보다 두 살 어리고 공항에서 지상 승무원으로 일합니다. 제이콥은 소개를 마치고 대답했습니다. 나는 소개하려고 할 때 정중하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 자신의 아버지가 질문을 하셔서 제시카가 옷 전체 가격이 얼마인지 의아해했습니다. 저는 대답하기 전에 머뭇거렸습니다. 음, 코트는 더 값 제품이고 스커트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내 대답을 듣고 그 아버지는 대략 삼백 달러 정도 했을 거예요. 무거운 한숨을 쉬며 말을 이었다. 제이콥 제이콥이 옷이 허술한 여자를 여기로 데려왔구나. 우리 가문의 이름을 욕되게 하려는 걸까? 나는 그의 아버지가 나를 옷이 안 좋다고 욕해서 모욕했을 뿐만 아니라 제이콥이 나를 변호하는 대신에 아낌없이 사과하고 난 그 사람과 결혼할 수 없다는 걸 알았어. 이제 그만. 그 사람 아버지가 나를 완전히 해고했다고 선언했다. 나는 명품 브랜드의 씨이오다. 나는 그런 천박한 취향을 가진 여자를 용납할 수 없다. 제이콥은 섰다. 거기에서 깜짝 놀라 약혼은 끝났고 우리는 조용히 나란히 걸어가며 집으로 돌아왔다. 제이콥이 불평하기 시작했어요. 내가 당신 때문에 옷을 마음대로 입지 말라고 했지 않았나요? 부모님 앞에서 굴욕을 당했어요. 왜 그럴 수 있겠습니까? 내가 옷은 내가 고른 거?
보가 결혼하고 너네 아빠 브랜드만 입으라고 강요한 거야? 그의 지지 부족과 그의 아버지의 태도에 화를 내며 화를 냈지. 제이콥도 감정이 부글부글 끓기 시작했어. 그래, 너가 이걸 입으면 말이야, 모두에게 깊은 인상을 줄 옷. 제발 한 번만 내 말을 들어주세요. 당신의 행동이 우리 결혼 생활을 위험에 빠뜨리고 있다고 그가 간청한 다음 결혼식을 취소하도록 해주세요. 농담이야. 단호하게 대답했어. 진심이야. 갑자기 자신감이 다. 계속 사과하기 시작해서 뭐라도 해달라고 애원했는데 결혼식에서 전화가 떨어져 그런 변명을 하는 걸 보니 내가 너무 가혹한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은 기다리기로 했다. 그리고 우리는 일주일 후에 결혼 모임을 다시 하기로 합의했지만 그의 아버지는 일이 잘 안 되면 약혼을 취소하겠다고 위협했습니다. 저는 제이콥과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부모님과의 모임에 이 옷을 입는 것은 어떨까요? 나는 만남 이후 제이콥이 얼마나 영향을 받았는지 알아차릴 것을 제안했습니다. 그의 가장 큰 것은 그의 아버지를 화나게 하지 않은 것 같았습니다. 그의 아버지의 승인이 다가오는 결혼보다 그에게 더 큰 의미가 있다는 것이 분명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있게 아버지와 같은 브랜드의 옷을 입을 것을 제안했습니다. 방해할 거면 뭘 입을지 정할게. 여기서 끝내자. 확고하게 말했지. 결혼하고 싶은 마음이 서서히 사라져가는 것을 최후에 느끼며 아빠에게 연락하기로 했어. 그에게 일어난 모든 일을 흘렸어. 두 번째 만남의 날, 제이콥은 아침부터 불안한 표정을 지으며 침착했지만 한 가지 눈에 띄는 차이가 있었다. 내가 입는 옷은 모두 이탈리아산이었다. 아버지가 해외 브랜드를 총괄하고 계시는 아버지께 부탁한 것. 제이콥이 회사에 도착했을 때 아버지가 미국 지사에서 옷을 배달하도록 준비한 긴장감을 느끼며 미국에서 판매했습니다. 그는 내 새 코트를 발견했을 스위치를 인식하지 못했고 어리둥절한 표정을 지었지만 우리 때문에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회의 전 빡빡한 일정으로 부모님 집으로 가는 길에 그는 나에게 이 회의를 성공시키자고 간청했다. 알았어, 너 나랑 결혼하고 싶구나. 그렇지. 그의 표정은 내가 그와 결혼할 특권을 느껴야 한다는 것을 암시했지만 마음속으로는 그렇지 않았다. 더 이상 결혼할 생각에 신나서 우리 사이에 커져가는 고민이 내 마음의 정리정돈에도 불구하고 부모님 집에 도착했을 때 내 마음을 무겁게 짓눌렀습니다. 나는 가짜 미소를 짓고 그에게 이번에는 최선을 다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인사한 사람은 그의 아버지였습니다. 시어머니와 함께 우리는 아무데도 눈에 띄지 않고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시아버지가 비난을 시작했습니다. 제이콥, 이게 무슨 뜻입니까? 그녀에게 우리 브랜드를 입히겠다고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가족 브랜드에 대한 그의 자부심은 내 기대를 뛰어넘었습니다. 한 번은 자기 브랜드 양말 한 이백 달러가 넘는다고 하더군요. 아빠 제시카가 자기 옷만 골라야 한다고 해서 미안해요. 제이콥은 시아버지가 한숨을 쉬며 나에게 관심을 돌렸다고 사과했습니다. 제시카, 제발 자제해주세요. 코트가 싸구려 같아 우리 가문의 브랜드 이미지를 더럽히기 위해 새 코트를 자세히 살펴보더니 짝퉁처럼 보이지만 얼핏 보면 루브온과 비슷하지만 정품은 아니라고 하더군요. 그는 휴대폰을 꺼내 확인 가능한 물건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여기 가격은 당신의 코트와 똑같이 생긴 있고 우리 브랜드를 입지 않기로 선택하더라도 저렴합니다. 시아버지가 내 외모를 무자비하게 비판하는 것보다 더 나은 옵션이 있습니다. 그의 행동은 전혀 용납할 수 없습니다. 이 만남은 더 이상 우리의 임박한 결혼을 위한 형식적인 행사가 아니라는 신호였습니다. 제이콥은 긴장에도 불구하고 아버지 앞에서 침묵을 지켰습니다. 나를 잘 변호하지 못했습니다. 자리에 앉아 당신이 궁핍해 보이는 그 육십 달러짜리 코트를 벗으십시오. 그는 그에게 몰래 비웃었습니다. 있었습니다. 가격이 육십 달러인 내 것과 비슷하지만 이 시점에서 몇 개의 영이 누락되었습니다. 한계에 도달했습니다. 옷걸이를 빌릴 수 있을지 실례합니다. 근처에 있는 옷걸이를 찾으려고 손을 뻗었지만 시아버지가 그런 값싼 코트를 비웃었습니다. 옷걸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이콥이 그녀를 위해 가져오는 데 사용하는 바구니가 관대합니다. 그는 제이콥에게 세탁 바구니를 나에게 주라고 명령하여 우리가 서로 눈빛을 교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아버지의 통제하에 있는 꼭두각시로만 만들었습니다. 침묵을 지켰지만 라벨을 힐끗 보았을 때 그의 태도가 바뀌었습니다. 내가 마지못해 바구니에 넣은 내 코트에 아빠 이 코트는 프라다야. 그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외쳤다. 둘 다 깜짝 놀랐다. 이전에 내 코트를 싸구려라고 치부했던 미래의 시아버지가 태그를 보고 갑자기 말을 바꾸셨다. 오, 제시카 왜요? 아까 말했지 않았나요? 정말 대단한 옷을 입고 있군요. 억지로 미소를 지으려고 하더군요. 나는 차가운 시선을 되돌린 다음 우리 결혼 문제를 언급했습니다. 제시카, 그 사람이 내 아버지라 할지라도 공평한 일이야. 미래의 아내가 멸시당할 때 변호할 수 없다면 나는 너를 남편으로 받아들일 수 없어. 내가 제이콥에게 대답하자 그는 내려다보며 한마디도 할 수 없었다. 더 나아가 아버지, 시아버지께서 이 코트는 아버지 소유의 브랜드인데 제가 프라다에 대해 언급했을 때 아버지가 감독하는 프라다와의 콜라보레이션 작품이에요. 이 육만 달러 가치가 있는 이 코트는 전 세계에 다섯 개밖에 없어요.
육만 시아버지는 마치 반응을 보인 듯이 반응했어요. 나중에 번개에 맞아 그의 브랜드에서 가장 비싼 코트의 가격이 약 십이만 이천 달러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만 이천 달러가 제 코트와 비교하면 하찮게 보일 수도 있지만 빅 브랜드 씨이오들은 오로지 외모로만 사람을 판단하는 것 같습니다. 허, 제 아버지 법은 말문이 막혔고 나는 계속했고 정말 씨이오의 아들이 당신을 천하무적으로 만들었다고 생각했나요? 옷을 잘 입고 멋져 보이지만 당신의 성격은 제이콥이 반박하려고 한 말과 어울리지 않습니다. 나한테는 그 사람의 방어적인 태도가 터무니없게 보였어. 내가 어디에서 왔는지 이해할 수 있니? 너는 나를 모든 비난을 혼자 참게 내버려두고 두 번째 성공하라고 압력까지 가했다. 만약 우리 입장이 잘 바뀌면 기분이 어떨까? 나는 원하지 않는다. 더 이상. 참기 위해 얼굴을 붉히며 꾸짖더니 태도가 누그러졌고 그는 단지 미안하다고 말하며 시아버지에게 인사를 건넸다. 제이콥은 당연히 결혼을 인정한다. 내가 잘못했다. 그래도 진정하자고 덧붙였다. 통제력을 되찾으려는 시도 여전히 자신이 우위를 점하고 있다는 착각 속에 그의 행동에 철저히 반발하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나를 걱정스럽게 바라보던 시아버지를 놀라게 했다. 울트라 울트라 럭셔리 이태리 브랜드를 아시나요? 루비아. 그래, 글로벌 브랜드로 유명해. 씨이오가 응답했다는 걸 알아. 내 코드는 루비에서 나온 거야. 프라다와의 콜라보레이션인 것 같은데 문제는 사실 내가 씨이오의 딸이 아니란 거야. 내가 방해한 거야. 농담이야. 둘 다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나를 쳐다보며 아무 말도 없이 입을 열었다 다물었다. 폭로를 처리하기 위해 애쓰는 게 분명했다. 약혼을 발표할 때 공식적으로 공개하려고 했는데 상황을 고려하면 그렇지 않았다. 적절해 보여서 나는 그동안 더 브랜드의 딸을 무례하게 굴어왔으니 아빠 제이콥은 가식적으로 충분히 이 여자를 어떻게 몰랐습니까? 당신 때문에 우리는 우리 자신을 바보로 만들었습니다. 아들이 궁지에 몰린 것을 비난하기 시작했는데 마치 비난을 회피하는 것처럼 보였을 수도 있지만 그것은 분명히 두 사람 모두에게 신경을 건드리는 것이 분명했습니다. 괜찮았는지 전혀 몰랐습니다. 내가 아는 전부는 그녀가 지상 직원으로 일한다는 것뿐이었습니다. 내 남자친구는 목소리가 떨린다고 인정했습니다. 아버지에 대한. 그는 진심으로 겁에 질린 것 같았습니다. 갑자기 나를 대하는 시아버지의 태도가 바뀌었습니다. 아들의 행동에 대해 사과드립니다.
차를 준비하겠습니다. 그는 내가 성실하지 않다고 생각한 미소를 강요했다고 말했습니다. 당신은 항상 침대에 누워있는 사람을 판단합니까? 표면적인 요인을 알고 일단 그들의 지위를 알게 되면 태도를 바꾸십시오. 사람들을 외모 이상으로 평가할 수는 없습니까? 나는 아버지에게 결혼에 대해 알렸을 때 우리 결혼이 더 이상 사항이 아니라는 사실을 받아들이고 확고한 어조로 그에게 맞섰습니다. 내 회사를 인수할 계획인 것을 귀하의 회사 인수를 고려 중이라고 언급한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패션 브랜드만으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은 대기업을 이끌기에 적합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패션 브랜드는 지위를 과시하는 데 사용되어서는 안 됩니다. 착용자 시아버지는 사태의 심각성을 깨닫기 시작하면서 눈에 띄게 땀을 흘리기 시작했고 지금 인수되고 있는 대형 브랜드의 사장이라는 지위를 과시할지? 아빠, 우리가 지금 인수된다면 이야기는 달라질 것입니다. 곤경에 빠졌지. 우리는 저항할 자원이 없습니까? 제이콥은 그의 아버지에게 물었습니다. 그의 실망은 그의 목소리에서 분명했습니다. 회사의 재정 상황을 어느 정도 이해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나는 나중에 장인의 회사가 간신히 근근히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항상 재정적 파탄의 위기에 처해 있기 때문에 심각한 차질이 생기면 쉽게 적자로 몰릴 수 있으며 차질은 인수의 형태로 도착한 것 같았습니다. 아버지는 항상 약속을 지키셨고 저 역시 그렇게 하도록 키웠습니다. 아까 결혼식은 없다고 했는데 제이콥이 눈물이 그렁그렁하다고 해서 너무 미안해요. 한번 차가워진 그의 모습과 눈앞의 한심한 광경을 조화시키기가 힘들어서 겨우 시선을 돌렸습니다. 시아버지 제시카, 제가 최종 결정을 내리지 않은 동안 그가 주장한 인수를 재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직전에 자신이 무시했던 바로 그 사람을 시아버지가 나에게 모습은 초현실적이었습니다. 잘못된 자존심은 나를 역겨워했고 나는 단지 아버지가 모든 희망을 가지고 결정하는 것이라고 대답했습니다. 겉으로는 잃어버린 것처럼 보였습니다. 시아버지는 절망에 빠진 두 남자를 무시하고 창백하고 무릎을 꿇었습니다. 나는 패한 날 시아버지 집을 떠났습니다. 제가 아버지에게 브리핑했을 때, 제이커브에게 연락했을 때 그는 인수 절차가 이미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일반적으로 온화하고 공정한 마음을 가지셨던 아버지는 저의 고민을 알고 변화를. 그는 오랫동안 내 전 시아버지를 인수할 기회를 노려오셨습니다. 회사는 적절한 순간에 시간을 벌었지만 내 배경에서 나를 얕보았던 바로 그 사람이 대상 회사의 씨이오라는 사실을 알게 되자 아버지의 결의는 모든 불확실성을 확고히 하고 이번 인수에서 나의 우선순위는 행복을 보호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씨이오를 제외한 모든 직원 중 이것은 내 전 시아버지가 전적으로 아버지 손에 달려있다는 것을 의미하며 나는 두 사람의 다음 운명을 물었습니다. 그러나 나는 우연히 속보를 접했을 때 안도감을 느꼈습니다. 티비에서는 루비 코어프와 미국의 주요 기업이 유명 패션 브랜드를 인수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인수 과정에서 전 시아버지가 눈에서 불이 꺼진 모습을 영상에 담았습니다. 결혼해서 사회적 지위를 우선시했던 전 남자친구는 개인의 본질적인 가치를 인식하지 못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씨이오는 개인을 겉모습보다 인격으로 평가하는 아버지를 본받아야 한다고 굳게 믿습니다. 브랜드 아이템이지만 면회.